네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좋은 노리입니다. 금일 노리가 구독자분들에게 종자목 새 품종을 준비해서 찾아뵙습니다. 영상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문자나 전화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일 번은 산채출이면서요, 예, 금계 노코가 되겠습니다. 전잎장 잘 들어있는 금계 노코 후육질입니다. 변 자체가 예, 엽성에서 보시다시피 환해변을 자랑하고 있고요. 예, 일 번 금계 노코고요. 이 번은 명명품 삼반두화 옥산이 되겠고요. 삼 번은 요즘 핫한 중특의 일 번 타자, 예, 송정입니다. 일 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산채 출이면서 전잎장에 예, 삼반 노코 무늬가 전잎장 잘 들어있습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선명하게 잘 들어있으면서 후육질을 자랑하고 엽성도 상당히 카랑카랑하면서 진청변을 자랑하는 금계 노코, 예, 한쪽에 신화 하나 잘 달려 있고요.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구를 자랑합니다. 예, 뿌리 상태 확인하도록 할게요. 예, 금계 삼반 노코, 예, 후육질의 배불뚝변을 자랑하고 있으면서, 예, 진청 대비 전잎장, 예, 노코 무늬가 아주 전잎장 잘 깃들어 있는 금계 입변 노코, 예, 올 자마 아주 대빵으로 정포인트에 아주 크게 잘 붙었습니다. 예, 뿌리 상태도 네 가닥, 다섯 가닥이 있고요. 예, 뿌리 상태였습니다. 비번은 예, 삼반 두화 중에 작은 원을 그리며 짧고 후육인 삼반 두화 중에 최고의 명품 옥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명품 중에 명품이 되겠죠. 예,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건강미를 자랑하고 있는, 예, 옥산이 되겠습니다. 어, 촉수는 두 촉이고요. 예, 사이즈는 약 십일 센티미터에 일 점 일을 자랑하고 입엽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배양된 상태고요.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모촉의 한 잎장 끝이 예, 살짝 가위질을 했습니다. 예, 참고사항 하시기 바라고요. 나머지 입엽 상태는 전체적으로 건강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잘 배양된 명품 중에 명품, 예, 옥산이 되겠습니다. 그럼 뿌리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, 벌브 상태도 아주 굵직굵직하니 탱글탱글하니 잘 연거된 상태고요. 어, 올 신화가 아주 정포인트에 아주 굵직하게 아주 잘 달렸습니다. 올해 세력 받으면은 멋진 작품이 될 것 같고요. 어, 뿌리 상태도 가닥수가 상당히 많습니다. 음, 제가 배양을 했지만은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.
무른 뿌리 없이 뿌리 가닥수 많으면서 깨끗한 뿌리 상태를 자랑하고 있는 삼반두화 옥산 뿌리 상태였습니다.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삼 번은 명명품 중투계의 간판주자가 되겠죠. 요즘 제일 핫한 품종이 되겠습니다. 명명품 송정이 되겠고요. 예, 촉수는 두 촉입니다. 두 촉이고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팔을 자랑하고요. 색감이 아주 예쁘게 전진으로 올수록 이제 탄력을 붙어서 전체적으로 아주 색감이 아주 좋으면서 광폭으로 많은 발전을 이루고 있는 송정, 예, 촉수 두 촉입니다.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팔을 자랑하고 있고요. 입엽 상태도 전체적으로 보면 아주 흠잡을 데 없이 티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태양초로 잘 배양되어 있는 송정이 되겠습니다. 어, 올 전진촉에 보면은, 음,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색감, 폭, 녹 아주 깔끔하게 많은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. 예, 올 신화가 많은 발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송정, 예, 삼 번이 되겠습니다. 예, 뿌리 상태 확인하도록 할게요. 요즘 핫한 아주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중투계 일 번 타자입니다. 일 번 타자. 예, 뿌리 상태 확인하도록 할게요. 색감 좋은 송정 뿌리 상태. 예, 신화가 아주 정포인트에 아주 큼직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. 뿌리 상태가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성장점 전체로 살아 있습니다. 예, 촉수, 예, 두 촉 앞뒤로 뿌리 상태 아주 깔끔한 송정, 예, 뿌리 상태였습니다. 예, 이상 새 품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. 영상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문자나 전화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